오 거룩한 밤 별들 반짝일 때 거룩한 주 탄생한 밤일세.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을 놓으시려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 밤 주 예수 나신 밤일세. 찬란한 별빛 인도함을 따라 동방의 박사가 찾아왔네. 신앙의 불빛 인도함을 따라 주님의 품 안에 안기려네. 만왕의 왕이 구유 안에 누워 우리의 친구 되려 하시네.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 밤 주 예수 나신 밤일세. 주께서 죄의 사슬 풀으셨네. 감사의 찬송을 불러보세. 주님의 법은 사랑 평화로다. 우리도 다 같이 사랑하세. 영광의 찬송 함께 불러보세. 거룩한 주의 이름 찬양해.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 흰가 영광 돌릴지어다. 아멘. 옆에 분 인사합니다.
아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할렐루야. 주님의 법은 사랑 평화입니다. 주님의 법은 사랑 평화죠. 예수님은 생명이죠. 사탄은 사망을 주고요. 예수님 주신 것은 생명과 성령의 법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들, 오늘 이 주간이 정말 예수님이 태어나기 2000년 전에 2주 전이죠. 너무 기쁘죠. Merry Christmas, Christo, Christ, 그리스도 이렇게 되는 기름 부은 자, 예수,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누구든지 주를 부르는 자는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으리라. 그 주님 이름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는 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세기로 가면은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고 모든 것을 만들어 놓고 이 땅이, 이 창세기가 첫째 시작할 때 뭐라 합니까? 땅이 혼돈하며 공허하여 그랬어요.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 예수 없으면 혼돈이고 공허고, 기도하지 않으면 혼돈이고 공허고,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혼돈이고 공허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께서 그 죄의 사슬에서 풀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돌이키기만 하면 주홍빛같이 붉은 죄라 할지라도 회개하는 자에게 눈과 같이 된 역사, 풀어지는 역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힘으로도 아니되어 능으로도 아니되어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안 되기 때문에 죄악에 범죄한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사망이 왔고 열심히 일을 하고 땀을 흘려도 될까 말까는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기쁜 소식 good news로 예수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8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으로 나타났으니 모든 사람은 육의 아버지가 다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이죠. 이제 천국에 가신 그 고 함수관 박사님이 유명한 일화가 있죠. 예수가 믿어지지 않더라. 왜? 자기가 박사다 보니까 과학적으로 믿어지지 않고 물 위로 걸어다녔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고 유학적으로 어떻게 성령으로 아비 없이 남자 없이 태어났냐. 근데 어느 날 성령이 확 터치를 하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 받으면, 그래서 사도행전에도 보니까 모든 제자들이 성령 받기 전에는 예수여 예수님이 죽기까지 따라가겠습니다 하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에 부인했죠. 근데 그 베드로가 성령 받으니까 내가 어찌 예수님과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힐 수가 있겠습니까? 거꾸로 가겠습니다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제가 2010 제가 7년도쯤 제가 그리스, 터키, 로마 선교여행을 하나님 보내주셔서 가게 되었는데 거기 보면 이제 바울의 그 순교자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이 바울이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모든 것이 자기가 잘났다고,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동역자고 사역자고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오늘날 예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예배를 소홀히 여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 찬양 그 방송 대표께서 제가 필리핀에 있는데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제가 바빠서 못 와줬는데 성탄 설교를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게 있어요. 주의 종이 말씀을 전하며 살아야지. 제가 선교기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왜 선교기업을 했습니까? 미자립 교회 문 닫는 일이 없어야 된다. 제가 이단 신천지 공격으로 제가 법정까지 갔다 온 사람입니다. 사람들 모르고 목사가 왜 돈을 버느냐? 그러면 자기가 겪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서 이 IMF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기업을 축복해 주셨어요. 그래서 주식회사 댐 제가 3억이기도 하는데 올해 들어서 제가 하나님 저는 말씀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전말을 하랬는데 제가 사람들 눈에 보니까 사업은 먼저 그 나라 그리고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저는 이제 하나님께 맡깁니다. 말씀 전하는 일에만 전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나님 앞에 기도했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계속 이 말씀을 하는데 우리 사역자들이 서로 더 많이 사랑했으면 아멘. 화평케 하는 자가 뭐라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5장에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데 화평케 하네요. 좀 잘 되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 갈라디아서 나와 있고 로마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영이 아니라 마귀의 영에 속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죄라 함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합니다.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은 생명까지 주셨는데 우리는 조그만 뭘 하면 뭘 사례가 없으면 안 다니고 뭘 바라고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겨주러 왔노라. 우리 예수님은 대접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대접하러 왔노라. 그 말씀대로 사니까 이 부족한 여정이 100명도 안 되는 성도 교회를 19년째 목회라고 내년이면 20주년이 되는데 하나님이 30나라 세계를 다니게 하시더라 이겁니다. 할렐루야. 한 번도 있어서 간 적이 없어요. 가고자 하면, 하고자 하면 하게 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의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우리는 입으로는 많이 하지만 결과적으로 환경에 왔을 때 그 상황이 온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목동이었잖아요. 그는 뭐 했습니까? 광야에서 어려움이 올 때마다 시편을 읊조렸다는 거. 오늘 우리 방군수 찬양 선교사님이 시작할 때 시편을 이렇게 딱 읽어주셨는데 바로 하나님께 탄원 기도를 했다는 거죠. 할렐루야. 간절할 때 우리 예수님의 그 탄생 기쁜 소식, 예수님 구주만 생각하여도 내 몸이 좋거든 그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이 세상 살면서 웃을 일보다 힘든 일이 너무 많습니다. 나만 좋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기쁨으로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있지만 우리 주위에 힘든 일이 많고 제가 목양지를, 제가 아버지 많은 성도를 안아준 게 감사합니다. 성도들이 무슨 일이 생기기만 하면 가슴이 절절하고 잠이 안 오더라 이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목회는 양을 쳐보지 않으면 목회는 말할 수 없다. 그리고 개척을 해보지 않으면 목회는 말할 수 없다. 이 양들은요, 절대 그들이 종이 되어야지. 우리 예수님, 우리 바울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내가 모든 사람의 종이 된 것은 그들을 얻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가 철저히 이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 세상 사람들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가지고, 그 말씀의 검을 가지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복음에 예비된 신발을 신고 간다면 전도는 절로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뭡니까?
아멘.
기쁜 소식이라 이거예요. 응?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영혼은 영생의 복, 천국을 주셨다는 거죠. 근데 우리 이 땅에서 얼만큼 가졌느냐, 얼만큼 있느냐, 얼마나 좋은 집에 사느냐, 얼마나 좋은 옷을 입고 있느냐, 얼마나 좋은 차를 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 안에 예수님이 있는가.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과 같이 하고 있는가. 할렐루야. 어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나오더라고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죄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찬양을 제가 오래 했는데 오늘 어떤 기독교 방송에서 뭐 성기태 목사님이라고 그 힐링 치유를 많이 하시는데 그분이 남들이 볼 때는 자기가 백조같이 우아하게 다니는 것 같지만 자기도 미안하지만 죽고 싶을 때가 있었다 이거예요. 여러분 없었습니까? 다윗왕은 안 그랬습니까? 엘리야는 안 그랬습니까? 예수님 안 그랬습니까? 우리 예수님도 주도 곤욕 받았으니 나도 곤욕 받으리. 할렐루야. 주도 핍박 받았으니 주님 때문에 핍박 받으니까 우리는 조금 더 못 참잖아요. 응? 막 해대잖아요. 응? 주의 종은 성경에 뭐라 그래요? 싸우지 아니하며. 그때마다 우리가 말씀이 나를 지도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그래서 매 순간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면 누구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부터 바꿔질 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하느니라. 저는 그 말씀대로 살다 보니까, 살려고 애쓰다 보니까, 제가 어제도 주일날 우리 성도들한테 설교하면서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천국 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날마다 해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당당하게 갈 수 있다. 지금은 말할 수가 없어요. 예수 공로로 가는 거예요. 날마다 엎드리며 회개하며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지 않게 하며. 우리가 어떻게 인간인데, 우리가 요번에 제가 어디서 설교를 들었어요. 3초만 지나면 인간은 눈으로, 귀로, 입으로 죄를 짓는다. 우리의 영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으로 살았냐, 사람의 영으로 살았냐, 세상의 영, 마귀의 영으로 살았냐, 우리는 날마다 점검하는데 어떻게 말씀의 교훈돼서 가야 될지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하나님과 근본 본체시지만 자기를 비워 종형체를 가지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죠. 할렐루야. 근데 오늘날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않냐고 다 대장만 하려고 그러니까 교계가 시끄러지니까 세상에서도 웃음거리가 됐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비난할 것입니다. 할 것입니까? 주여, 내가 고쳐지기 원합니다. 나부터 고쳐지기 원하나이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될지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복이 있도다 그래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듣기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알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본인은 바꿔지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선교기업을 하게 된 것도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얼마나 많이 각계전투를 합니까? 그 마음을 알기 위해서도 그랬고, 또 많은 미자립 교회와 특히 해외 선교사들을 어떻게 하면 섬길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엄청난 축복을 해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먼저 그 나라의 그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주라. 어떻게 하면 섬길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명을 감당할까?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사람들은 자기 생각으로 말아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의 예배가 뭡니까? 회복이에요. 예배가 회복돼야 이 예배 속에 누구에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께 집중돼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많은 예배를 드린다 해서 우리가 예배를 혹시 소홀히 하지는 않는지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기 이향란 목사가 서 있지만 제 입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씀을 전하는 것을 믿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 자신도 회복돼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난날에 돌아보면서 올해 표어가 하나님을 감동시킵시다. 제가 그랬더니 하나님을 감동을 시키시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북유럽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다 하고 모스크바 같은 경우는 정교회라 기독교를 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마음껏 예수를 잘 믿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아세요, 여러분? 거기는 기독교인은 그 정교에서 그들을 막 때려가지고 귀를 잃었어요. 양쪽 부부가, 선교사 부부가 허충환 선교사라고 이 찬양을 이렇게 많이 그 모스크바에다가 이렇게 모스크바어로 찬양을 만들어서 보급을 하고 있는데 부부가 다 양쪽 귀를 다 한쪽 귀씩 다 잃어버렸더라고요. 그런 상황에서도 어떻게 복음을 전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복음 전한다고 때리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때로는 지하철에서 전할 때 잡혀가기도 하지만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자유국가에서 살 때 우리 언제까지 복음을 전할 기회를 줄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럴 때 많은 복음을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이 성탄절날 여러 가지 세상 사람들은 취해서 놀지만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이 말씀을 전할 때 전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너무 번잡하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얼마든지 예배 끝나고 나서 1분, 2분 시간 둬서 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설교 시간만큼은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전하면서 우리는 누구 앞에서 예배 드리냐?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정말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런 말씀처럼 오늘 이 말씀이 뭡니까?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있고자 하여. 이 내용을 알면 그 당시 여인이, 결혼도 안 한 여인이 임신을 했다면 죽일 일이에요. 돌 맞아 죽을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영이 말씀하시니 오늘날도 누가 전도하고 누가 순교하고 누가 선교사로 갑니까? 오직 예수. 내가 예수를 위해서 살고자 하면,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제가 아까 좀 했지만 터키 가서 바울의 그 순교자 기념관 가서 하나님, 나는 전도는 열심히 하지만 나는 겁이 많아서 순교는 못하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하는 순간 성령께서 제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바울을 순교케 한 이가 누구냐 그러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시죠. 아, 하나님 아버지도 이향란 목사에게 기름 부으시면 순교도 무섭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하시는 거죠. 성령이 일하게 하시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이 24절에 보니까 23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이렇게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시다 함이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아멘입니까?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롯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오직 룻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할 때 그들이 사망에서 생명에 옮겨놓는 기적을 체험했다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계셔요. 제가 5월에 모스크바에서 찬양을 하고 섭외가 왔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모스크바 하면 별로 그게 좋은 공산국가니까 좋은 척이는 아니죠. 근데 하나님이 비행기 값 주면 갑니다 했더니 그때 제가 선교기업 예배 지행검사 어디 가나 얘기를 합니다. 제가 거기 가서 제가 유럽 여행을 가서 한 분이 참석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 유럽에서 찬양하러 오래요. 북유럽에서. 그랬더니 목사님 가시죠. 그래서 아, 장로님이 비행기 값 주면 가죠. 지나가는 말로 그랬더니 1분 안에 그냥 해결해 주시더라고요.
아멘.
200만 원 비행기 값 주시고 그분은 20여 공사를 하는 걸 제가 또 눈으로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제가 우리나라의 전국 우리나라 기업 건설회사 예, 우리 성도님 또 아드님이 예, 상구가 되었다고. 목사님 저녁에 나 점심에 방송 설교 갑니다. 토요일은 저기 인천 가서 콘서트 가서 35명 하나님이 억지로 구련의 시몬에게 짐을 지듯이 그거 다 배고파 가는데 밥을 다 사줍시다. 그래서 같이 사줬어요. 같이. 할렐루야. 왜 우리는 돈 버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멘.
우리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듯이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어? 오른손이 한 일 왼손 모르게 하라 그랬지만 우리는 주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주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네.
아멘.
기도했더니 평신도 때 고난이 많았기 때문에 많이 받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은혜, 영원한 생명의 은혜 나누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아멘.
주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셨어요.
아멘.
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뭘 드렸습니까? 우리는 주님 앞에 뭘 드렸습니까? 기도를 목숨 걸고 해봤습니까? 저는 25년 동안 성대를 잃었던 사람입니다. 왜 기도? 오직 하나님 사랑받고 싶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아버지한테 최고의 기도드린 자가 되고 싶어서 25년간 성대를 잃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자를 전국 해외 전도집회 강사로 전 세계를 쓰시다가 또 지금은 아버지께서 담임 목회자로 지금 15년째 목회를 하면서 많은 선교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줬다는 겁니다. 이게 방송에도 이렇게 막 나오겠죠?
마이크를 바꿔주세요, 목사님.
어느 목사님이 요즘 그 기독교계에 굉장히 유명한 부흥사로 다니는데 그 교계에 BTS다. 그래서 내가 무슨 BTS 방탄이냐 그랬더니 그렇게 그분이 아주 그냥 목사 아들로 막 병이 많이 났었는데 온 내장이 다 곪아 터졌는데 살려주면 순종할게요. 그리고 순종 안 하다가 또 터져가지고 회개 기도해서 지금은 막 그냥 그 울산에서 12,000원짜리 마이크만 갖고 움직이다가 지금 막 1억이요 7천짜리 이런 걸 보면서 사는 걸 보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는 20번 외치고 강단에 쓴다는 걸 보고 제가 은혜 받았어요.
그래야 BTS 맞아. 나는 버러지야. B, T, 티끌이야. E, T, 그리고 S, 나는 쓰레기야. 이걸 하루에 20번씩 외치고 나온답니다. 겸손하라고. 실수, 그래서 부교역자도 쓸 때도 겸손한 자는 쓰지만 실수도 용납할 수 있다. 몇 번이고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다. 그러나 겸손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 근데 어느 날 가면 막 뷔페에서 막 6만 원짜리 스테이크를 먹는데요. 막 뒤적거리면서 내가 먹어줬다. 그래서 그날도 잘라버렸다 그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 은혜로 사는데 우리가 알게 모르게 교만한 게 있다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입술이 닿는 한 겸손하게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 하나님과 영광 돌리면서 우리가 주님이 이런 유명한 말씀하셨죠. 너희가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유익이 있나. 그건 이방인들도 하는 것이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을 사랑하오라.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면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살면 전도, 죽으면 천국.
살면 전도, 죽으면 천국.
네, 찬양 한 곡만 해도 괜찮겠죠? 네.